사장님, 소비자분이 오늘 아침에 액트 드시고 얼굴이랑 팔이 많이 빨개졌다고 놀라셨어요.
네. 어 네네.
예, 전에는 그 정도는 아니셨다고 하는데 왜 그런 걸까요?
음. 그분이 아침 공복에 드신 거죠? 어.
네, 그런 것 같아요.
예. 전에 드실 때는 아마 공복은 아니셨을 거예요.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 쪼금 심하면 물을 계속해서 쪼끔씩 쪼끔씩 마시게 해 주시고 또 1 시간 안에 가라앉는지 요거 좀 체크를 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
네,
또 다른 것 좀 불편하신 점이 있으신지 한번 또 살펴봐 주시고 이 증상이 그 비타민 B3 나이아신 때문에 그렇기는 하거든요.
네, 네.
그 성분이 혈관이 잠깐 확장이 되면서 따뜻하거나 또 간질간질한 느낌이 오는 그 자연스러운 플러시 반응이라고 해요.
아, 네.
어 네.
그런 부작용은 아닌 거죠?
어 네. 대부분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이거든요. 그래서 계속 드시게 되면은 반응도 훨씬 줄어들 거고 또 공복보다는 만약에 그런 게 싫으시다 하시면 식후에 드시면 거의 없어지실 거예요.
네. 아, 네. 그러면 소비자분한테는 어떻게 설명하면 될까요?
음. 이 반응이 안 나타나는 사람도 있긴 한데 몸이 활성화될 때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반응인 거고 또 금방 사라진다고 이렇게 좀 편안하게 설명을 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예, 불편하시면 "나는 그런 증상이 너무 싫어." 이렇게 좀 불편해하시면 양을 줄이거나 그렇게 시작을 하시거나 식사 전후에 아니 식사 직후에 드시라고 안내를 해 주시고요.
네.
그리고 그분 체중이나 아니면 복용 중인 약물이 있는지 요런 것도 한번 확인을 해 보세요.
아, 그러면 체중이나 그 약을 복용 중이냐에 따라서도 달라지는 건가요?
오 그럼요. 그분 습관이라든지 환경에 따라서 이 섭취하는 방법이 쪼금씩 달라졌을 때 더 효과를 많이 보시더라고요.
아, 그래요? 그러면 다음 미팅 때 그 부분도 한번 정리해 주시면 좋겠어요.
어. 예. 어 그럼요. 제가 정리해서 다시 한번 안내를 잘 해 드려 볼게요.
네.
네.